집회의 자유는 보장이 되고 한국인의 집회는 보장이 안 되고 탄압당한다면 이 나라, 이 상황이 이미 중국에 먹힌 것에 대한 반증 아니겠습니까? 원래 오늘 경찰관 분들한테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았는데 오늘 평소보다 경찰관 분들이 많이 안 오셨더라고요. 근데 저희 영상으로도 보고 계실 경찰관 분들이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경찰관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. 경찰 여러분들, 요즘에 많이 힘드시죠? 우파하신 분들이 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. 지금 인사기관으로 알고 있는데 멸공이란 단어가 징계 사유이고 말도 안 되는 걸로 우파 탄압해야 되는 거 많이 힘드시지 않으십니까? 근데요, 여러분들이 행동하시지 않으셔서 지금 우리들은 대한민국에서 자유가 보장되고 있지 않다고 느낍니다. 경찰관 여러분, 여러분들이 처음 경찰을 꿈꾸실 때 떠올렸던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? 내가 민중의 방패가 되겠다. 시민의 안전을 지키는 최전선이 되리라! 가슴에 꿈을 품고 경찰을 떠올리시지 않았습니까? 그 모습은 존경받는 경찰이었습니까? 혹은 공포의 대상이었습니까? 현재 경찰은 공포의 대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행동하시지 않았기에 공포의 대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현재 애국 시민들은 문을 두드리는 저 소리가 혹시 경찰이 아닐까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. 자국민을 지키자는 이야기가 혐오의 표현이었습니까? 언제부터요? 최근에 다들 아실 겁니다. No Chinese Zone 카페를 운영하던 성수동의 한 사장님께서 중국인에 의해 자녀 살해 협박을 받으셨습니다. 국제 떡볶이 김상현 대표님 수차례도 넘게 안전 위협 받으십니다. 자유대학도 중국인에게 위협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자국민 지켜야 되는 것 아닙니까?